지금 조지아주 의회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미국 주정부가 외국 기업 하나를 위해 1,100억 원짜리 공항을 통째로 지어주기로 결정했습니다. 그것도 다른 모든 법률에 우선한다는 특별법까지 만들어가면서 말이죠. 도대체 어떤 기업이길래 2022년 현대차가 조지아주에 76억 달러 투자를 발표했을 때 미국 언론은 반신반의했습니다. 과연 한국 기업이 미국 땅에서 성공할 수 있을까? 그러나 3년 후 인구 4만 명의 시골 마을은 인구가 22% 급증했고 집값은 50% 폭등했습니다. 한글 간판이 즐비한 작은 한국이 탄생했죠. 더 놀라운 것은 2025년 9월이었습니다. ICE가 475명을 단속하며 공장을 마비시켰을 때 모두가 현대차의 철수를 예상했습니다. 그러나 단 2주 후 조지아 메타플랜트에 27억 달러를 추가 투자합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위기 속 현대차의 결단이라 보도했고 CNN은 한국 기업의 충격적 결정이라 헤드라인을 뽑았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입을 모았습니다. 메타플랜트는 테슬라 기가 팩토리를 압도한다. 500대의 자율주행 로봇, AI 기반 디지털 트윈, 세계 최고 수준의 프레스 기술. 그리고 2024년 2월 26일 조지아주 의회는 이날을 공식적으로 현대자동차의 날로 지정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한국의 기술력이 미국을 어떻게 무릎 꿇렸는지 그 놀라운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대한민국 제조업의 저력을 세계에 알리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참여로 이 영상을 많은 사람에게 알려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2025년 3월 26일 미국 조지아주 브라이언 카운티 엘라벨. 이날 전 세계의 시선이 이곳에 집중됐습니다. 현대자동차그룹 메타플랜트 아메리카 준공식 장면입니다. 정의선 회장, 브라이언 캠프 조지아 주지사, 조현동 주미대사, 500여 명의 참석자들이 자리를 가득 메웠습니다. 오늘 우리는 단순히 공장 하나를 준공하는 것이 아닙니다. 혁신적 제조 역량의 가치를 넘어 모빌리티의 미래를 함께 열어나갈 새로운 시작점에 서 있습니다. 정의선 회장의 말입니다. 하지만 이 역사적 순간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3년 전으로 돌아가 봅시다. 2022년 5월 21일 현대차그룹은 충격적인 발표를 합니다. 미국 조지아주에 76억 달러, 약 11조 원을 투자해 전기차 전용 공장을 건설하겠다고요. 당시 미국 언론들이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한국의 자동차 거인, 미국의 역사적 투자, 조지아주 역사상 최대 규모의 경제개발 프로젝트 유치. 이것은 조지아주 역사상 가장 큰 프로젝트입니다. 현대차그룹과 함께 우리는 미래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브라이언 캠프 주지사의 2022년 발언입니다. 하지만 회의론자들도 많았습니다. 과연 한국 기업이 미국 땅에서 성공할 수 있을까? 76억 달러라는 천문학적 투자가 과연 회수될까? 3년이 흐른 지금 그 답은 명확합니다. 현대차그룹 메타플랜트 아메리카 1183만 제곱미터 부지입니다. 도쿄돔 253개 크기죠.
연간 생산 능력은 30만 대에서 50만 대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8,500개의 직접 일자리, 약 10만 개의 간접 일자리를 창출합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것은 2025년 5월 초 브라이언 캠프 조지아 주지사가 한 법안에 서명합니다. 하우스 빌 763 리치먼드 힐 브라이언 카운티 공항 건설법입니다. 법안 내용에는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공항 건설을 위해 상충되는 사항은 다른 법률들에 우선한다. 무슨 뜻일까요? 다른 모든 법률보다 이 공항 건설이 우선순위라는 뜻입니다. 캠프 주지사가 말했습니다. 현대차그룹이 준공식에서 약속한 것처럼 조지아주도 우리의 약속을 지킬 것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가능하게 한 우수한 대학, 인력 양성 프로그램, 물류, 인프라 등을 기반으로 현대차그룹의 혁신을 지원하겠습니다. 투자 규모는 8천만 달러, 약 1,100억 원입니다. 조지아 주정부와 지방정부가 56%, 연방정부가 44%를 부담합니다. 새로 지어질 공항의 규모를 보면 T형 격납고 6동으로 총 96기를 수용할 수 있습니다. 화물 운송에 특화된 설계이며 소형 항공기부터 중형 화물기까지 수용합니다. 공장에서 차로 30분 거리 리치먼드 힐시에 건설됩니다. 지금 조지아주 브라이언 카운티에 와 있습니다. 3년 전만 해도 이곳은 인구 4만 명의 작은 시골 마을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보시다시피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인구는 22% 급증했고 그 증가분의 절반이 한국인입니다. 한글 간판이 보이는 한식당, 카페, 슈퍼마켓. 이곳은 이제 작은 한국이 되었습니다. 지역 부동산 중개인 마크 존슨의 말을 들어보시죠. 제가 이 지역에서 30년 동안 부동산 일을 했습니다. 이런 변화는 처음입니다. 집값이 3년 만에 50% 올랐어요. 모두가 이곳으로 오고 싶어 합니다. 서배너 경제개발청장 트립 톨리슨의 증언입니다. 서배너 국제공항만으로는 수요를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현대차 메타플랜트가 가동되면서 LG에너지솔루션, 현대모비스, 현대글로비스 총 17개 협력사가 10개 카운티에 걸쳐 진출했습니다. 여객 수요는 폭증했고 부품 화물 운송은 기존 공항의 한계를 넘어섰습니다. 론 스티븐스 주하원 의원의 말처럼 서배너 공항만으로는 한계가 뚜렷했습니다. 현대차가 만드는 부가가치는 시작에 불과하고 브라이언 카운티는 앞으로 조지아 경제를 견인할 핵심 거점이 될 것입니다. 왜 미국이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숫자로 보겠습니다. 현대차그룹의 조지아 투자 총액입니다. 메타플랜트의 76억 달러, 약 11조 원. LG에너지솔루션 합작 배터리 공장에 45억 달러, SK온 배터리 공장에 45억 달러를 바토 카운티에 투자했습니다. 총 126억 달러, 약 16조 7,932억 원입니다. 협력사 투자는 더 놀랍습니다. 당초 계획은 10억 달러였습니다. 하지만 실제 투자는 27억 달러, 약 3조 8천억 원으로 예상의 2.7배입니다.
고용 효과를 보면 메타플랜트 직접 고용이 2,600명입니다. 계열사를 포함하면 조지아에서 8,500명, 미국 전역에서는 14,000명입니다. 간접 고용은 약 10만 명에 달합니다. 한국 기업들의 투자 효과는 2022년 기준 1년 새 일자리가 2배 이상 증가했고 자본 투자는 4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조지아주 전기차 공급망에 투자한 총 43개 기업 중 31개가 한국 기업으로 72%를 차지합니다. 조지아주 경제개발국 프로젝트 매니저 이승훈의 설명입니다. 2018년 이후 클린테크 분야에만 310억 달러의 투자가 이루어졌습니다. 조지아는 미국 내에서도 위너로 꼽힙니다. 상위 6개 프로젝트 중 3개를 유치했고 현대차 메타플랜트는 주 역사상 가장 큰 경제개발 프로젝트입니다. 이것이 바로 미국이 1,100억 원을 들여 공항을 지어주는 이유입니다. 2024년 2월 26일 조지아주 의회는 이날을 현대자동차의 날로 지정하는 결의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주지사는 공식 성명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현대자동차그룹은 조지아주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는 파트너입니다. 우리는 그들의 헌신에 감사하며 조지아주의 모든 자원을 동원해 그들의 성공을 지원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경제적 성공 스토리가 아닙니다. 이것은 기술의 승리입니다. 현대차그룹 메타플랜트 아메리카의 생산 라인을 보시죠. 메타플랜트는 초월을 뜻하는 메타와 플랜트의 합성어입니다. 현재의 한계를 초월한 새로운 창의성의 중심을 의미하죠. 이곳이 특별한 이유는 뭘까요? 첫 번째, 소프트웨어 중심 공장입니다. SDF, Software Defined Factory라고 부르죠. 기존 자동차 공장과의 차이점을 보겠습니다. 전통적 공장은 고정된 컨베이어 벨트의 수작업 중심이고 단일 차종만 생산합니다. 하지만 메타플랜트는 500여 대의 자율주행 로봇이 부품을 운반하고 50여 대의 주차 로봇이 완성차를 이송합니다. AI가 실시간 생산 데이터를 분석하며 여러 차종을 동시에 생산할 수 있습니다. 메타플랜트 생산 담당 엔지니어의 말을 들어보시죠. 제가 20년 동안 자동차 공장에서 일했습니다. 이런 시스템은 처음입니다. 여기서는 AI가 모든 것을 관리합니다. 프레스 공장에서 생산된 패널 하나하나에 QR코드가 레이저로 마킹됩니다. 팔레트 하부에는 RFID가 설치되어 있어서 모든 패널이 어떤 차량에 조립되는지 실시간으로 추적 가능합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우리는 부품 하나의 위치까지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세계 최고 수준의 프레스 기술입니다. 현대로템이 공급한 서보 프레스인데요. 무엇이 특별할까요? 현대로템 기술자의 설명입니다. 일반 프레스는 강판을 쾅 하고 한 번에 찍어냅니다. 하지만 서보 프레스는 다릅니다. NC 쿠션, Numerical Control Cushion 기술로 강판을 내려찍는 힘을 아래에서 탄력적으로 받치고 흡수합니다. 힘과 위치를 정밀하게 조절해서 언제나 균일한 패널 품질을 유지하고 소음도 효과적으로 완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새롭게 개발한 고속 패널 이송장치는 대형 패널을 빠르게 이동시켜 세계 최고 수준의 생산 속도를 구현합니다. 얼마나 빠른 걸까요? 전통적 프레스는 분당 10에서 12 스트로크입니다. 메타플랜트 서보 프레스는 분당 15에서 18 스트로크로 약 50% 생산성이 향상되었습니다. 세 번째, 인간과 로봇의 완벽한 협업입니다. 바디 공장 용접 라인에서는 로봇팔과 작업자가 함께 일합니다. 메타플랜트는 단순히 자동화된 공장이 아닙니다. 인간 중심 설계입니다. 메타플랜트 근로자 대표 샤를린 툴의 증언입니다. 사람들은 로봇이 우리 일자리를 빼앗을 거라고 걱정했어요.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예요. 로봇은 위험하고 무거운 작업을 담당합니다. 우리는 더 안전하고 더 중요한 검사와 품질 관리 업무를 합니다. 첨단 로봇이 고중량 고위험 공정이나 복잡한 점검을 담당하고 우리는 쾌적한 환경에서 일합니다. 회사는 우리를 메타프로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단순한 작업자가 아니라 미래를 만드는 전문가라는 뜻이죠. 네 번째, 친환경 기술입니다. 메타플랜트는 2045년까지 탄소 중립을 목표로 합니다. 주차장 부지 전체에 태양광 발전 패널이 설치되어 있고 100% 청정 에너지원 사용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저탄소 공법과 폐기물 감소 및 재활용 시스템도 갖추었습니다. 다섯 번째, 완벽한 공급망 통합입니다. 메타플랜트 부지 내에는 현대차그룹 계열사들이 모여 있습니다. 현대모비스는 배터리 시스템과 4대 모듈을 생산합니다. 모듈 공장과 배터리 시스템 공장이 터널 컨베이어 방식으로 완성차 공장과 직접 연결되어 있습니다. 현대제철은 조지아 스틸 서비스 센터에서 초고강도강 소재의 자동차용 강판을 가공합니다. 연간 자동차 20만 대분을 공급할 수 있으며 향후 40만 대분까지 확충할 예정입니다. 현대트랜시스는 시트 및 시트 프레임을 생산합니다. 연간 42만 대분의 시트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현대글로비스는 통합물류센터 및 완성차 관리센터를 운영합니다. LG에너지솔루션 합작 공장은 연간 30기가와트시의 배터리셀을 생산하는데 이는 약 36만 대의 아이오닉 5 배터리를 공급할 수 있는 양입니다. 부품에서 완성차까지 모든 것이 한 부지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물류시간 단축, 비용 절감, 품질 향상. 이것이 바로 수직 계열화의 힘입니다. 여섯 번째, 디지털 트윈입니다. 메타플랜트의 모든 생산 과정은 디지털 세계의 쌍둥이가 존재합니다. IT 시스템 담당자의 설명을 들어보시죠. 우리는 공장을 짓기 전에 먼저 디지털 공장을 만들었습니다. 모든 설비, 모든 공정을 컴퓨터 시뮬레이션으로 먼저 검증했습니다. 문제가 발생하면 실제 공장에서는 몇 천만 원의 손실이지만 디지털에서는 클릭 한 번입니다. 지금도 실시간으로 실제 공장의 모든 데이터가 디지털 트윈에 반영됩니다. AI가 이 데이터를 분석해서 이상 징후를 사전에 감지합니다.
기계가 고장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압니다. 일곱 번째, AI 품질 관리입니다. 사람의 눈으로는 찾기 어려운 0.1mm 단위의 미세한 결함도 AI가 찾아냅니다. 모든 차량은 출고 전 엄격한 테스트를 거칩니다. 품질 관리 책임자의 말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단순합니다. Zero defect, zero defect. 단 하나의 결함도 고객에게 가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AI와 로봇, 그리고 우리 메타프로들이 함께 만든 시스템으로 우리는 이 목표에 가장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이런 기술력이 있었기에 미국은 공항을 지어준 것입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메타플랜트는 테슬라 기가팩토리를 압도한다. 2025년 9월 4일 충격적인 뉴스가 보도됩니다. 속보입니다. 미 이민세관단속국 ICE가 조지아주 현대차 LG에너지솔루션 합작 배터리 공장에서 대규모 단속을 벌여 475명을 체포 구금했습니다. 이 중 한국인이 약 300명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2025년 9월 4일 조지아의 한국 커뮤니티를 뒤흔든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합니다. 미국 역사상 단일 사업장 최대 규모의 이민 단속이었습니다. 현장을 목격한 한 사람의 증언입니다. 아침 6시였어요. 갑자기 수십 대의 차량이 들이닥쳤습니다. ICE 요원들이 공장 전체를 봉쇄했어요. 사람들이 수갑을 차고 끌려나가는 모습을 봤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울고 있었어요. 한국 외교부 이재웅 대변인이 브리핑에서 말했습니다. 국민의 정당한 권익이 침해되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해야 한다는 점을 미국 측에 강력히 전달했습니다. 법 집행 과정에서 한국 투자 기업의 경제활동과 국민 권익이 불공정하게 침해돼서는 안 됩니다. 한국 정부의 강력한 항의가 있었지만 피해는 이미 발생한 후였습니다. 배터리 공장 건설이 중단됩니다. 핵심 기술 인력이 구금되면서 공사 일정이 최대 3개월 지연될 위기에 처합니다. 엘라벨 지역 주민들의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한 백인 남성 주민이 말했습니다. 당연한 조치예요. 불법 체류자들이 일자리를 빼앗고 있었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제대로 하고 있는 거죠. 항공기 정비사 러셀의 의견은 달랐습니다. 말도 안 돼요. 현대차는 우리 지역에 엄청난 기여를 했어요. 제 지인 두세 명도 현대차에서 일자리를 얻었습니다. 사람들이 식당은 원하면서 정작 식당에 일하러 오는 사람들은 원하지 않는다는 건 모순이에요. 이번 사태가 해외 기업의 미국 내 투자에 악영향을 미치지 않길 바랍니다. 랜디라는 주민도 한마디 했습니다. 제가 일하는 단체가 현대차 공장 주차장에서 지역사회 지원 행사를 합니다. 그 공장은 우리 지역사회에 정말 도움이 됩니다. 처음엔 한국인이 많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점점 더 많은 지역 주민을 고용할 거예요. 미국 기업도 해외에 진출하면 그렇게 하잖아요. 조지아 지역사회는 둘로 나뉘었습니다. 하지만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브라이언 카운티는 2022년 이전 인구가 약 4만 명이었습니다.
2025년 현재는 인구가 22% 증가했고 그 증가분의 절반이 한국인입니다. 일자리를 보면 현대차는 조지아에서 8,500개의 일자리를 약속했습니다. 2031년까지 달성할 목표이며 현재 진행 중입니다. 서베너 경제개발청장 트립 톨리슨의 설명입니다. 현대차가 약속한 8,500개의 일자리가 하루아침에 만들어질 수는 없습니다. 이것은 5년에서 7년에 걸쳐 이루어질 계획입니다. 배터리 공장은 아직 완공도 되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위기 속에서 현대차의 선택은 무엇이었을까요? 2주 후인 2025년 9월 18일 현대차는 뉴욕 투자자의 날에서 전 세계를 놀라게 할 발표를 합니다. 호세 무뇨스 현대차 글로벌 CEO가 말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조지아 메타플랜트에 27억 달러, 약 3조 6천억 원을 추가 투자하고 3,000명을 신규 고용한다는 가장 야심찬 성장 전략을 발표합니다. 구금된 근로자들에게 우리의 지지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미국을 한국 외에 성장을 계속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시장으로 계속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조지아주와 파트너에게 더 많은 신뢰를 줄 27억 달러의 추가 투자를 발표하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세계 언론들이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위기 속 현대차의 결단, 미국에 대한 신뢰 재확인이라고 했고, 블룸버그는 현대차, 조지아 단속 사태에도 40억 달러 추가 투자, CNN은 한국 기업의 충격적 결정, 위기를 기회로라고 보도했습니다. 단속으로 인한 손실, 공사 지연, 불확실성, 모든 것을 감수하면서도 현대차는 미국에 대한 투자를 확대했습니다. 왜일까요? 코넬대 아서 휘튼 노동연구소장의 분석입니다. 현대차의 결정은 단순한 투자가 아닙니다. 이것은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단기적 어려움에 흔들리지 않는다. 우리는 장기적 파트너십을 원한다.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이번 사태는 미국의 경고입니다. 최고의 인력을 보낸 기업이 단속으로 수갑에 채워졌다는 사실 자체가 외국 기업에 충격을 줍니다. 미국이 더 이상 안정적인 투자처인가? 라는 의문이 커졌습니다. 산업계는 명확한 규칙을 원합니다. 하지만 매일 정책이 바뀌면 장기 계획을 세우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현대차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2025년 10월 공사가 재개됩니다. 새로운 안전조치와 함께 더 많은 현지 인력 채용이 시작됩니다. 채용 박람회가 열리고 현대차는 약속합니다. 2031년까지 조지아주에서 8,500개 정규직, 미국 전역에서 14,000개 정규직 간접 고용 약 10만 개를 창출하겠다고요. 위기는 오히려 현대차의 결의를 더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2025년 말 현재 현대차 메타플랜트는 하루에 약 1,000대의 전기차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아이오닉 5와 아이오닉 9를 출고하고 있죠. 생산 차종을 보면 아이오닉 5는 2024년 10월부터 아이오닉 9은 2025년 3월부터 생산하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2026년에 계획되어 있고 기아 전기차는 2026년 이후, 제네시스 전기차는 향후 계획 중입니다. 그리고 2025년 5월부터 게임 체인저가 등장합니다. 리치먼드 힐 브라이언 카운티 공항 건설이 착공되었습니다. 예상 완공은 2027년입니다. 완공되면 화물 전용 활주로가 생기고 96기를 수용할 격납고가 만들어지며 24시간 운영됩니다. 부품 긴급 수송 시간이 50% 단축될 것입니다. 물류 담당 임원의 말입니다. 지금은 부품을 미국 내에서 받으려면 트럭으로 하루 이상 걸립니다. 공항이 완공되면 몇 시간이면 됩니다. 긴급 부품이 필요하면 즉시 항공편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생산 효율을 완전히 바꿀 것입니다. 그리고 더 큰 변화가 진행 중입니다. 현대차를 중심으로 한 자동차 생태계가 조성되고 있습니다. 조지아주 전체를 보면 엘라벨 브라이언 카운티에는 현대차 메타플랜트에 76억 달러가 투자되었고 현대모비스, 현대글로비스, 현대제철, 현대트랜시스가 입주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 합작 배터리 공장에는 45억 달러가 투입되었습니다. 바토 카운티에는 현대차-SK온 배터리 공장이 45억 달러를 투자해 3,500개 일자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10개 카운티에 걸쳐 17개 협력사가 진출했는데 투자액은 27억 달러이고 일자리는 6,700개 이상입니다. 기존 시설도 있습니다. 앨라배마주 현대차 공장은 510km 떨어져 있고 기아 조지아 공장은 420km 떨어져 있습니다. 현대차 그룹의 미국 생산 체계를 보면 현대차 앨라배마는 연간 36만 대, 기아 조지아는 연간 34만 대, 메타플랜트는 연간 30만 50만 대를 생산합니다. 총 100만 대 생산 체제입니다. 2005년 앨라배마 공장 가동 후 20년 만의 성과입니다. 미국 시장 누적 판매를 보면 1986년 엑셀로 첫 수출을 시작했고 2004년에 500만 대, 2011년에 1000만 대, 2018년에 2천만 대를 달성했습니다. 2025년에는 3천만 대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대차의 야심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이 2025년 투자자의 날에서 말했습니다. 메타플랜트는 시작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단순히 차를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모빌리티의 미래를 만드는 것입니다. 2030년까지 우리는 미국에서 전기차 시장 점유율 10% 이상을 달성하고 수소 트럭 1만 대를 배치하며 자율주행 기술 레벨 4를 상용화할 것입니다. 우리는 미국과 함께 미래로 갑니다. 2024년 12월 메타플랜트에 21대의 수소전기 트럭 엑시언트가 투입됩니다. 이동식 수소 충전소도 설치됩니다.
친환경 에너지 전문가의 분석입니다. 현대차는 배터리 전기차뿐만 아니라 수소 경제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장거리 화물 운송에서 수소 트럭은 배터리 트럭보다 효율적입니다. 현대차가 조지아에서 시작하는 것은 수소 경제 실험입니다. 2023년 9월 현대차와 조지아 공대가 양해각서를 체결합니다. 협력 분야는 수소 경제 개발, 지속 가능한 모빌리티 연구, 인력 개발, 스마트 시티 기술입니다. 미국 뉴스 앤드 월드 리포트는 조지아 공대를 에너지 및 연료 연구 분야 최고의 공립대학 전국 3위로 선정했습니다. 조지아 공대 한 교수가 말했습니다. 현대차와의 협력은 단순한 산학협력이 아닙니다. 우리는 함께 미래를 발명하고 있습니다. 수소 저장, 연료전지 효율, 자율주행 AI. 우리 학생들은 교실에서 배운 이론을 바로 메타플랜트에서 실험합니다. 이것이 진짜 교육입니다. 현대차의 조지아 기여는 공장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1998년부터 현재까지 자선 프로그램 및 파트너십에 600만 달러 이상을 투자했습니다. 스템 교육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저렴한 주택 소유를 지원하며 환경보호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지역 학교의 한 교사가 말했습니다. 현대차 덕분에 우리 학생들이 최신 로봇과 3D 프린터를 배울 수 있습니다. 매년 학생들을 메타플랜트에 견학 보내는데 아이들의 눈이 반짝입니다. 나도 저기서 일하고 싶어요. 나도 엔지니어가 될래요. 현대차는 우리 아이들의 꿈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차는 공장 앞에 41에이커, 약 16만 5천 제곱미터 규모의 공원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산책로와 러닝트랙, 환경예술 전시물, 운동장, 직원 및 지역 주민 편의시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2030년의 조지아를 상상해봅시다. 공항에서 이륙하는 화물기, 수소 트럭이 달리는 고속도로, 메타플랜트에서 쏟아져 나오는 전기차들, 조지아 공대 연구실의 한국인 마이너스 미국인 연구팀, 공원에서 뛰노는 아이들. 이것이 현대차가 그리는 미래입니다. 단순히 차를 파는 것이 아니라 함께 미래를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시작하며 물었습니다. 왜 미국이 한국 기업을 위해 1,100억 원을 들여 공항을 지어주는가? 이제 답을 알 것입니다. 투자를 보면 현대차그룹 전체가 126억 달러, 메타플랜트가 76억 달러, 협력사가 27억 달러를 투입했습니다. 고용을 보면 미국 전역에서 1만 4천 명을 직접 고용하고 조지아에서는 8,500명을 직접 고용하며 간접 고용은 10만 명에 달합니다. 생산을 보면 미국 전체 연간 생산 능력이 100만 대이고 메타플랜트 목표는 50만 대입니다. 기술을 보면 500대의 자율주행 로봇, 50대의 주차 로봇, AI 기반 품질 관리, 디지털 트윈, 세계 최고 프레스 기술이 있습니다. 경제 효과를 보면 인구가 22% 증가했고 1년 새 일자리가 2배 증가했으며 자본 투자는 4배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숫자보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사람들의 목소리를 들어보시죠.
조지아 주민이 말합니다. 현대차는 우리에게 희망을 줬어요. 메타플랜트 근로자가 말합니다. 나는 여기서 미래를 만들고 있어요. 학생이 말합니다. 나도 엔지니어가 되고 싶어요. 교사가 말합니다. 아이들의 꿈이 달라졌어요. 지역 식당 주인이 말합니다. 장사가 너무 잘 돼서 직원을 더 고용했어요. 부동산 중개인이 말합니다. 이 지역이 완전히 변했어요. 현대차가 조지아에 가져온 것은 돈만이 아닙니다. 희망입니다. 브라이언 캠프 주지사가 말했습니다. 현대차 그룹을 유치한 것은 제 주지사 임기 중 가장 자랑스러운 업적입니다. 그들은 단순한 투자자가 아닙니다. 파트너입니다. 친구입니다. 조지아주는 앞으로도 현대차와 함께 갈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확신합니다. 2030년, 2040년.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조지아의 르네상스는 현대차에서 시작되었다고 정의선 회장이 말했습니다. 미국은 현대차 그룹에게 단순한 시장이 아닙니다. 우리의 두 번째 고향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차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만들고 있습니다. 조지아의 여러분, 미국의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는 함께 갈 것입니다. 메타플랜트에서 생산된 아이오닉 9이 공장을 나섭니다. 76억 달러의 투자, 1,100억 원의 공항. 하지만 진짜 가치는 숫자로 측정할 수 없습니다. 함께 일하는 한국인과 미국인 엔지니어, 공장에서 웃고 있는 메타프로들, 학교에서 로봇을 만드는 아이들, 수소 트럭이 달리는 고속도로, 건설 중인 공항, 일몰 속의 메타플랜트. 이것은 한국의 기술력이 만든 기적입니다. 이것은 한미 동맹의 새로운 모습입니다. 이것은 함께 만드는 미래입니다. 현대자동차그룹 메타플랜트 아메리카. 연간 생산 50만 대, 고용 8,500명, 투자 126억 달러, 그리고 헤아릴 수 없는 희망. The future made together, 함께 만드는 미래. 조지아주 브라이언 카운티. 3년 전만 해도 작은 시골 마을. 지금은 미래 자동차 산업의 중심. 이것이 바로 기술의 힘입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의 저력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댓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메일로 오늘 영상 소감 적어주시면 10분에게 소정의 상품을 드립니다. 어디서 듣고 계신지도 댓글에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요즘국제사회는 이었습니다.